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우리 렘넌트들, 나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입니다. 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 자, 오늘 뭐라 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어린이들을 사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어린이는, 응? 그냥 믿는 어린이는요, 멸망 가운데 있지 않고 영원한 천국의 축복 속에, 마귀에게 속는 자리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 자리에 그런 사랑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어린이 렘넌트는, 예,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이 이제 축복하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이 사랑을 받은 렘넌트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잘 봐야 되겠어요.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승리하고 또 응답받을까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창조주다 그래요. 창조주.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 네. 이 세상을 나무를 만드시고 또 모든 동물도 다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을 딱 만들었어요. 어, 사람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사람을 만들었어요. 사람. 두 번째는 사람을 딱 창조하셨는데 어떻게 창조했느냐? 영적 존재로, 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이 영적 존재로 창조했어요.
그래서 개나 소나 돼지나 말이나 이런 거하고 달라요. 개는요, 아무리 똑똑해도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원숭이가요, 아무리 똑똑해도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사람만, 사람만 영적 존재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주신 거예요. 자, 우리 어린이들은 이걸 마음속에 또 이 생각에요, 다 가지고, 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알았죠? 그래야 동물하고 달라요. 그래서 이 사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을 받은 사람은 그 영혼이, 그 영혼이 이 땅을 떠나는 날 어디로 가느냐? 천국. 천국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이 땅을 떠나는 거예요. 떠날 때가 있다니까. 우리 어린이들은 잘 모르지만 분명히 어려서든지 어른이 되든지 나이가 많이 먹어서 할아버지가 돼서라든지 이 땅을 떠날 때가 있어요. 그 이 땅을 떠나는 날 그 영혼이 어디로 가느냐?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사실을 딱 명심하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는요, 어떤 렘넌트냐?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는 첫째로 딱 믿음을 가진 렘넌트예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천국의 축복을 믿는 믿음. 창조주가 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을 딱 가진 그 어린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어린이에요. 알겠죠? 두 번째로는 뭘 믿어야 되느냐? 바로 어떤 분이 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어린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믿음을 가진 어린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다. 아니, 하나님도 안 믿는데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도 안 믿는데 내가 하나님 사랑받았다 그러면 안 되죠. 그렇죠? 예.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는 어떤 렘넌트냐? 세 번째, 영생의 축복을 받은 어린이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영생의 축복. 다시 말해볼까 얘기했죠? 영생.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이에요. 이걸 보고 우리 렘넌트 쉽게 오늘 아까 얘기했죠. 서론에서도 천국이라. 천국. 천국의 축복을 받았음을 믿는 어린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어린이에요. 알겠지요? 자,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다 믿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의 증거입니다. 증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의 증거 뭘까요? 첫째, 바로 하나님과 같이 세상을 사랑하게 됩니다. 세상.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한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어요. 에? 알겠죠? 사람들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친구를 막 미워하는 게 아니라 그 친구를 사랑해 주는 거예요. 어떤 친구는 나한테, 우리 어린이들한테, 어? 어린이들한테 막 뭐라 할까요? 어? 이렇게 막 싸움을 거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에? 어떤 친구는요, 막 이렇게 다른 친구와 이렇게 해가지고요, 우리 어린이들을요 왕따 시킬 수도 있어요. 왕따. 야, 쟤하고 놀지 마. 쟤는 나쁜 애야. 그런 어린이라 그런 어린이라 할지라도, 그런 친구라 할지라도 사랑해야 돼. 사랑해. 왜? 하나님이 그를 사랑했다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의 증거라니까. 그래도 사랑해줘야 돼. 야, 저 친구가 뭘 몰라서 그렇구나 하면서 사랑해주는 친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해주는 그 어린이들을, 여러분을 미워하는 그 친구들까지도 사랑하는, 왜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니까. 좀 어렵지만 힘들지만 사랑해야 돼요. 알겠지요? 네, 알겠어요? 그 친구도 다 사랑하세요. 사랑했어요. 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했으니까. 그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뭘 사랑하냐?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렘넌트 어린이들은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 증거예요. 사랑하는 그 증거로 세 번째로는 뭐예요? 모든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는 그 어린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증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정말로 세상을 사랑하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에? 그 사람들의 그 영혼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렘넌트예요. 자, 세 번째. 그래서 하나님의 이 사랑을 받은 렘넌트의 이제 삶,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떻게 살을까요?
자, 이렇게 증거를 딱 하나님이 주실 거니까, 에? 늘 하나님의 사랑을요, 늘 누려야 돼요. 예. 하나님의 사랑을 늘 누려야 돼요. 누려라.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누릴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받은 렘넌트로서 뭘 누리냐? 다 하나님의 신분과 이 권세를요, 다 누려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늘 언제나 항상 항상 함께함을 누려야 돼요. 항상 항상 함께함을 생각하는 것이 우리 렘넌트들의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거예요. 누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누리기만 하는 게, 누리는 게 아니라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뭐 해야 되느냐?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전하는 것이다. 이걸 보고 전도와 선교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늘 마음속에 전도와 선교를, 아, 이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에 다, 에? 생각 속에 이걸 딱 가지면 돼요. 그게 렘넌트의 사랑을 받은 딱 증거를 가진 렘넌트의 삶이다. 자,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세 번째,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을 또 계속해서 전달하는 거래요. 전달하는, 어, 다시 말하면 이것을 남기는, 전달하는 우리 렘넌트, 전달하는 렘넌트가 돼야 돼요. 무슨 말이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우리 렘넌트는요, 제자의 삶을 살고 또 제자를 남기겠다는 그런 마음을 딱 어릴 때부터 이게 딱 가져야 돼요. 초등학교 때부터. 알겠죠? 아, 한번 해보세요. 초등학교 우리 렘넌트들, 나는 제자로 살고 제자를 남기겠습니다.
아멘. 이게요, 우리 렘넌트의 삶이에요. 자, 사랑을 받은 렘넌트의 렘넌트의 결론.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 우리 어린이들은 예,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왜요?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진리입니다. 진리. 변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하나님의 살아계신 거. 하나님 살아계신 건요, 진리입니다. 진리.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와 함께 하는 거, 이게요, 진리입니다. 진리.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을 받았다는 것은 진리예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는 영원한 천국의 축복을 받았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이 진리 속에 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진리 속에서 렘넌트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야 돼. 어떻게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딱 말씀이 기준이 딱 돼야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이 딱 기준 돼야 돼요. 알겠죠? 그 말씀이 기준이 딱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의 삶이 계속된단 말이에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흔들리지 않길 바랍니다. 알겠죠? 음. 그러면 하나님이 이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딱 돼서 살고 있으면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사랑을 다 그러니까 증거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증인되도록 어, 증인되도록 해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증거를 늘 가지고 있어야 돼. 어떤 증거라고요? 세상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영혼, 사람의 영혼을, 그 영혼을 사랑하는, 다시 말하면 모든 세상을 사랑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처럼 예수님의 사랑처럼 사랑하는 어린이가 돼야 돼요. 알겠죠? 모두를 사랑해야 돼. 다, 다, 다. 친구들 다 사랑해야 돼. 누구는 사랑 안 하고 누구는 미워하고 이게 아니에요. 모든 어른들 다 사랑해야 돼요. 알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누리지 못하도록 이 원수마귀 사단이가 자꾸 속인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야. 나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 렘넌트야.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렘넌트야. 이것을 딱 가지고 살면 되는데 이걸요 자꾸 잃어버리도록 속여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속지 마라. 따라서 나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입니다. 원수마귀 사단에게 속지 않겠습니다. 아멘. 예. 사무엘 따라서 원수마귀 사단에게 속지 않겠습니다. 예, 속지 않는 렘넌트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렘넌트의 축복 속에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세요. 원수마귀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